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뱀띠 운세 준비했습니다.
네, 자, 축하를 해야 할지 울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해가 왔습니다. 뱀띠에 멋쟁이 분들 무척 많죠? 아주 사람 마음도 이랬다 저랬다 홀려놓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 자, 그러는 끼를 나 위에 투자해라. 이제는 나 위에 써야죠. 자, 올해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자, 이제 스물네 살 신사생분들. 자, 이분들 게을렀다는 거야. 그냥 좋게 얘기하면 쉬어갔다고 표현하고 나쁘게 얘기하면 게으른 거지, 이분들. 음, 자, 이제는 움직여야 돼. 이제 움직이지 않으면 돈 못 벌어요. 이분들 올해 안 움직이잖아. 내년 허송세월하고 내후년 허송세월해. 할머니가 장담한다 아주. 그러니까 지금은 돈 벌, 몰라, 희한하네. 애기한테 왜 이런 얘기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움직여야 돈이 된다. 음, 공부도 공부한다고 해서 돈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그 머릿속에 들어가는 것도 이게 다 재물인 거야. 그러니까 뭐라도 움직여야 돼 자꾸. 이렇지 않으면 삼 년 허송세월해. 그러니까 이거 진짜 생각 잘해가지고 올해 내가 뭔가 준비해야 되는 거, 시험이 됐든 뭐 직장이 됐든 얼른 얼른 움직이셔야 돼. 자, 삼, 사월부터 성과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지금 양력으로 일월이니까 지금부터 움직이셔야겠죠? 자, 남자분들 운이 굉장히 상승하는 운이에요. 참고하시면 되세요. 자, 서른일곱 우리 기사생분들. 자, 이분들 올해 이동 변동도 굉장히 많고 일복도 미치게 터져요. 자, 그러기, 그런데 어떻게 도와주는 사람 웬일? 기인도 들어오네? 난리가 났네, 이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다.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 자, 구설을 조심해야 돼. 자, 내가 바쁘고 그러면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돈도 벌 수 있고 별로 먹을 다 하잖아요. 뭐 이사도 되고 승진도 되고. 자, 근데 어떻게? 그만큼 주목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구설시비 중상모략이다. 음, 이거를 가장 유념하셔야 되고. 자, 지금 나이 때 이제 무조건 연애하셔야지. 연애 안 하신 분들 어떻게 멋쟁이 뭐 다 멋쟁이도 있고 선남 선녀들이 이렇게 많은데 뱀띠분들이 얼굴도 무척이나 이쁜 애들이 많아요. 우리 뱀띠분들이. 그러니까 자, 연애운은 어느 분들이 여자분들이 상승이 된다. 음, 자, 여자분들 머리를 파마를 해라. 생머리 말고 머리도 약간 노랗게 염색, 그 샌노란 거 말고 있지? 은은하게. 그렇게 하면 연애운이 조금 상승이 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정사생분들. 자, 이분들도 아홉 수라고는 하지만 솔직히 이게 뭐 마흔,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이 조금 힘들었거든, 이분이. 그러면서 안팎 삼 년이 조금 쉬어가는데 일곱 수의 성주가 들면서 여덟 수부터 조금 운이 트이는 운이에요, 이분이. 죽을 고비를 많이 넘어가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아홉 수의 희한하네, 이분들도 도, 뭔가 그냥 도와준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옆에서 사람들이 들러붙어. 자, 사람들이 들러붙으면 어떻게 돼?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써야 되겠지. 어, 도와준다고 해도 맨입으로 되겠냐? 그러면 어떻게 돈이 많이 나가겠지? 자, 근데 돈 쓴 만큼 이분들 복이 굴러 들어옵니다.
음, 아홉 수여도 해도. 자, 사람마다 각각 다 달라요. 그냥 전체적인 운기를 봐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근데 이분들 특히 남자분들이 운기가 더 좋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주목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조금 받쳐서 그걸로 주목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 어, 그래서 내가 뭐 이인자다 일인자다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이인자든 삼인자든 백인자든 그 자리에서 인정을 받는 애고 또 칭찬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본인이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겸손하, 겸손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을사생분들, 자, 올해 환갑입니다. 음, 내가 언제 태어난 지 얼마나 이십 대 삼십 대 청춘은 다 어디 가고 내가 벌써 환갑이라니. 자, 근데 이분들 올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자분들은 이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몸에 칼을 댈 수 있고 병액수, 몸에 우한 병고가 좀 들어오는 수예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병원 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엠알아이 한번 싹 찍었으면 좋겠어요. 음, 물론 이 년마다 정기검진하고 내가 가서 뭐 혈압약도 먹고 뭐 이러는 것도 있지만 엠알아이 찍고 뭐 씨티를 조금 찍어가지고 병원 가면 돈을 내잖아. 그러니까 미리 돈 때문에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이게 언제 정월대보름에 그냥 홍수매기 첨으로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웬만하면 삼, 사월 안에 하세요. 어, 웬, 괜히 뭐 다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뭔가 우환이 들어오고 병액이, 병고 이런 부분이 들어와서 조금 하반기에는 조금 심사가 좀 끓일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 자, 미리미리 예방합시다. 음. 자, 인생이 다 내 맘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뱀띠분들 올해 을사년에 화분 들고 내가 정말 활기차게 시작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자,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는 거예요. 자, 사람은 운기, 할머니가 맨날 뭐라 그래? 다 촉이 있다 그러죠? 자, 올해는 그 촉을 믿고 가십시오. 음, 자, 나쁜 거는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고 내가 뭔가 시작하려고 하는 내 촉을 믿으면 실패라는 거는 없다. 자, 올해 을사년에 우리 뱀띠분들 활기차게 시작하시고 좋은 소식 많이 안겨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올해 대박나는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